아, 좋아, 좋아. 오늘 어디 운동한대?
오늘 가슴하고 있습니다.
가슴. 그렇지. 찌찌, 찌찌 좋지. 찌찌는 여기 보면 윗찌찌, 중간 찌찌, 아래 찌찌 이렇게 운동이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hamstrings super incline이라고 윗찌찌 운동입니다. 윗찌찌 운동. 야, 몸 좋죠? 나바 스포츠 모델 그리고 PCA 스포츠 모델 1등 출신입니다. 아, 요번 8월달에 또 시합 나갑니다. 몸 죽이네. 와, 혈관 죽이네. 약 많이 썼네. 뭐 여드름 뭐야? 뭐 키우는 거야 뭐야? 자, 가보자. 자, 이 윗찌찌 운동입니다. 아, 인상 좋아요. 우리 헬스클럽의 우리 에이스입니다. 그렇지, 그렇지. 야, 가슴 수축되는 거 보이죠? 야, 좋아요, 좋아요. 예. 운동 굉장히 잘하는 친구입니다. 그렇지, 그렇지. 준야, 그래 하면 안 돼. 밀면서 찌찌 해줘야 돼.
찌찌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래야 수축돼. 누가 뭐, 한 번 더 찌찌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자, 마지막 찌찌. 그렇지, 그렇지. 자, 계속 갑니다. <laughs> 자, 다시 찌찌. 찌찌 봤죠? 야, 수축이 훨씬 더 잘 되잖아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야, 누가 보면 정신병자 줄 알겠다. 야, 위 찌찌 죽이네. 야. 좋아, 좋아. 쭉쭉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야, 젖꼭지 함몰아, 이제. 됐어, 됐어. 오, 좋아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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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좋아. 자, 마지막 두 개. 쭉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. 자, 다 왔어, 다 왔어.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돼. 자, 쭉. 오케이. 아, 마지막에 한번 짜주세요. 어, good.